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올뉴 카니발이고요. 가솔린 9인승 하이리무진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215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 정보부터 보겠습니다. 16년 12월 최초 등록 17년형이고요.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검정색, 주행거리 이제 97,000km 주행했습니다. 네, 검정색의 연예인 차를 보고 계십니다. 네, 포스가 너무나 멋져 보입니다. 네, 앞좌석 2열 시트, 네, 뒤쪽 모습까지 보고 계시고요. 네, 실내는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97,000km 계기판, 미션봉 모습이고요. 통풍 시트와 손따 등등, 네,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여기 들어가 있죠. 네, 차선 이탈과 측방경보 220V 사용할 수 있는 내용과 TCS 모습입니다. 네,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네, 하이 리무진만의 멋진 무드 등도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네, 실내 TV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네, 의전 시트처럼 이렇게 편의 버튼도 망라가 되어 있는, 네, 이런 모습이고요. 오토 슬라이딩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온열 냉온 버튼, 네, 여기 컵 홀더도 있습니다. Around view 장착되어 있죠. 정품 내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옵션이 너무 좋죠. 엔진룸과 휠과 타이어의 모습입니다. 자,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용도 변경 기록은 없음이에요. 일반 개인차였고요. 완전 무사고. 자동차 세부 상태는 원동기 변속기, all 양호, 나머지 항목들 완벽한 all 양호를 받았습니다. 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올뉴 카니발의 하이리무진은 검정색을 저는 좀 더 좋아하는 편인데요. 그만큼 검정색만의 어떤 무게감이, 그리고 색상의 어떤 그런 포스가 저는 좀 더 흰색보다는 더 마음에 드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개인 취향이기도 합니다. 자, 실내도 이렇게 거의 10만 킬로 가까이 탔지만 너무나 뽀송뽀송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 있고요. 그렇지 않고 이게 실내 클리닝을 안 해놓으면 사실은 좀 때가 좀 타기 때문에 이렇게 시트가 거무튀튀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 본 차량은 그런 관리를 잘 해놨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옵션이 좋습니다. 그리고 뒷자리에 이 편안하고 안락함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이렇게 커튼도 전체적으로 커튼이 되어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기도 합니다. 네, 평소에 하이리무진 생각하셨다면 이런 차 시운전 충분히 해보시고 엔진 소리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